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엘에이에서 어, 지난 사십삼 년 동안, 아, 미국에서 사십삼 년 동안을 거주한 어, 미국 신경내과 전문의 조경구입니다. 저의 생은 삼십일 년은 한국에서 살았고 미국에서 사십이 년 이상을 살은 그, 어, 여러 가지 그 제가 이루은 일도 있고 공부한 것도 있고 한 중에 특히 미국에서 제가 무엇을 배웠을까? 근데 제가 배운 그 기가 막힌 저의 왜 미국이 세계 최강국이 됐다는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민이 가장 아프게 하는 이 한국의 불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제가 사십여 년 미국에서 배운 그리고 생각한 내용을 사실은 제가 이 책을 얼마 전에 출판한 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러 여기에 나왔습니다. 제가 한국의 특히 우리 불행을 줄이는 방법은 미국과 북한이 친구가 될 수 있다면 저는 미국의 한국의 불행은 엄청나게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우리가 남한의 많은 분들이 평화 통일을 위해서 노력했고 북한도 노력했지만은 결국은 우리는 이것은 미국과 북한이 화해할 때, 친구가 될 때 혁, 혁신적으로 될 수 있다는 저의 신념에서 이 책을 쓴 동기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는 그 책의 내용은 왜 미국이 세계 최강국이 되었을까? 왜 중국은 미국을 이길 수 없을까? 왜 아시아는 미국을 이길 수 없을까? 제가 발견한 그 비밀은 미국은 저는 많은 일을 했지만은 특히 많은 훌륭한 대학 교수 그리고 훌륭한 신앙인들, 많은 비즈니스맨들을 했지만은 그 중에 많은 부분의 사람들이 놀랍게도 그들의 사는 인생의 목적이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훌륭한 저는 미국 사람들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 년 뒤에 이것을 발견한 뒤로 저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한국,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중국, 일본이 될 때 우리 아시아는 미국을 이길 수 있고 어쩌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아시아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첫째, 미국과 북한이 친구가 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중국이 세계를 리드할 수 있고 미국, 일본도 이길 수 있고 우리 한국도 세계에 리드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 방법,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인생의 목적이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때 그 지도자는 결국은 Jesus Christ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이 책에 썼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과연 신빙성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저의 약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팔 년 서울의대를 졸업하고, 어, 한국에서는 제가 신경외과 레지던트를 하다가, 어, 미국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십사 년부터, 어, 뉴욕, 엔와이유, 그리고 하버드 메디컬 센터, 그리고 유씨엘에이 이렇게 세 군데서 신경내과 레지던트와 fellowship과, 그리고 유씨엘에이에서는 제가 임상 부교수까지, 그리고 저는, 어, 특히 보드를 신경과와 저는 간질이 제가 subspecialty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도 많이 했고 이십여 년, 이십오 년 이상을 유씨엘에서 임상교수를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고, 환자 보는 것, 또 하나 한국 타운에 나와서는 또는 한국 의사를, 한국 환자들을 돌보지만은 또한 많은 비즈니스맨들만 오고 의사, 변호사 하면서 비즈니스 세계에 제가 또 물들게, 어, 발을 들여놓기 위해서 아주 큰 부동산 회사에 제가 co-founder로도 제미슨 부동산, 어, 닥터 리가 저의 또한, 어, 친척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부동산 세계, 비즈니스 세계, 어마어마한 많은 스마트한 미국 사람들과 Jewish들과 경쟁하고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어, 관찰한 것이 어쩌면은 맞을지 모른다. <laughs> 또 하나는, 어, 제가 그 글렌데일 그 평화 소녀상을 세운 혁혁한 제가 공헌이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고요. 특히 그 위안부 소녀상을 평화의 소녀상으로 만들자고 했고, 또한 많은 일본인 우익 단체들과 싸우면서 그 평화상을 지켜낸 저는 그러한, 어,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유튜브에서 간단히 말씀드린 그 책에 그 써있는, 결국은 이것이 혼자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미국과 북한이 친구가 만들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이거는 제 혼자가 한, 되는 게 아니라 이 책을 많이 읽어주시면은 같이 우리가 그럼으로써 한국의 불행을 낮추고 우리도 정말로 진정한 선진국이 될 수 있는, 왜 한국이 그렇게 정치가 후진되어 있는지, 그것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거나 우리나라만을 이쁘게 할 때 이렇게 선진 정치가 될 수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비밀을 여러분 많이 저는 쉐어하기를 바라고, 사십삼 년 동안 제가 배운 이 비밀을 여러분들한테 이 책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그러한 어, 저의 솔직한 심정이고, 또한 어, 저의, 저도 이제 칠십삼 세가 넘어서 후배님들, 동료들, 선배님들, 저의 좁은 저의 에, 이러한 의견을 많이 받고 같이 나눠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